다 정신이 없는데, 자, 오늘 간단하게 아침이니까 어, 호박, 어, 호박전을 하려고 하는데, 호박전 하려면 이제 계란이 필요한데 지금 마침 계란이 떨어져서 부침개로 바꿨어요. 그래서 부침가루 이용해가지고 음, 지금 부침을 하려고 해요. 부침개를. 어, 호박은 애호박이고, 어, 원래 크기가 이 정도 있었는데 이 정도 잘랐어요. 네. 네, 주방이 좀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네, 지금 아침에 애기들 먹이고 아빠도 먹여야 되니까 하고 있어요. 이건 다 잘라놓은 상태고 자른 거 그냥 채 썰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말하겠지만 이제 직장만 워킹맘은 음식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과 공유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맛이 있다고는 보장을 못하지만 그래도 어, 저는 대체로 싱겁게 하니까 소금은 더 넣는 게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시어머니께 받은 어, 해바라기유예요. 이거를 이용해서 하려고 해요. 해도 되겠죠? 이제 기름을 넣고, 근데 양이 좀 적은가요? 기름을 넣고 시작을 해보는데, 어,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이게 너무 전이 많을까요? 한번 볼게요. 떨리네요, 은근히. 이게 전이. 전을 오랜만에 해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양이 적다 싶으면은, 음, 자, 넣기 시작했어요. 저, 저, 적으면은 호박을 더 넣으면 되겠죠? 잘 될까요, 과연? 저도 궁금해요. 제가 핸드폰을 들고 하다 보니까 더 이렇게 서투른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음, 그래서 다시 또 볼게요. 자, 옆에 시금치는 다 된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뜨거워요. 뜨겁지 않아요. 짠. 오, 맛있게 익어가네요. 이제 끄면 되겠죠? 껐어요. 다시 저는 여기 옆에는 호박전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맛이 없을 수 있을 수 있나? 이거는 이제 간장 같은 거 찍어 먹으면 되죠. 싱거우면. 잠시만요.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보여줄게요.